공구오육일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테스입니다. 테스, 은, 는 동사는 반도체 제조에 필요한 전공정 장비, PECVD, 엘피씨비디, gas phase etch and cleaning 등의 제조를 주된 사업으로 영위함. 이천십삼 년 반도체 전공정 장비인 엘피씨비디와 PECVD의 양산에 성공하였고, 비정질탄소막을 증착하여 신규 PECVD는 반도체 삼 디 낸드 공정에 적용함. 주요 매출 구성은 반도체 장비, PECVD, 지피이와 디스플레이 장비, 유비씨 레드 장비 등으로 팔십칠 점 구오 퍼센트 이루어짐. 기업 개요 대시 반도체 전공정 핵심 장비인 씨비디와 etch 장비 제조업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이외의 디스플레이, 레드 장비 제조업도 병행하고 있음. 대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중심의 반도체 업체들로부터 주문 제작을 받아 설비의 판매, 설치를 담당하고 있는 가운데 수출은 동반도체 업체들의 중국 법인과 연계하여 발생하고 있음. 대시 tray assembly 및 이를 구비한 박막 증착장치 등 오엘이디 장비 적용 기술 관련 다수의 특허 취득으로 오엘이디 장비 제품 경쟁력 강화 중. 재무 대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주요 고객사향 PECVD, 지피이 등의 장비 공급이 지연됨에 따라 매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축소 대시 원가 및 판관비 부담 가중되며 영업이익률 전년 동기 대비 하락, 법인세 비용 감소에도 금융수지 저하 등으로 순이익률도 하락. 대시 전방 반도체 산업의 성장 둔화에도 삼성전자 피이향 장비 매출인식 확대와 지피이, 로케이 증착 장비, 비에스디 등 신규 장비의 수주 본격화로 외형 회복 가능할 듯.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오일 기준 장마감 테스의 시가총액은 삼천오백삼십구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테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백팔십칠 위입니다. 테스의 상장 주식수는 천구백칠십육만 팔천이백이십육 주입니다. 테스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테스의 피이는 육 점 팔공 배이고 추정 피이는 팔 점 공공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는 칠 점 팔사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는 칠 점 구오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삼천칠백사십삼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만 오천구백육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일 점 팔칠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이천육백삼십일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이천이백이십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공팔 배, 만 육천오백십팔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삼 점 일삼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공공이며 목표 주가는 이만 이천삼백삼십삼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백십칠 번지억 원, 삼백십칠억 원, 육백이십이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구십칠 번지억 원, 삼백억 원, 칠백사십억 원입니다. 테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십사 번지 이십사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삼천백팔 점 삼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사백삼십칠 점 팔육이며 전일 대비해서 삼 점 사칠 마이너스 영 점 일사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삼십삼 점 오육이며 전일 대비해서 사 점 육육 마이너스 영 점 육삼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테스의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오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만 칠천구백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만 팔천사백 원보다 오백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만 팔천삼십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테스의 종가는 만 칠천구백 원이며 주가가 테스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테스의 종가는 만 칠천구백 원이며 주가가 테스의 이백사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이 퍼센트입니다. 금일 테스는 는 거래량 사만 이천구백구십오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칠백칠십칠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금융투자에서 만 칠천오백오십오 주, 키움증권에서 사천이백칠십칠 주, 킬로바이트증권에서 사천이백이십팔 주, 유비에스에서 삼천칠백삼십사 주, 모건스탠리에서 이천백팔십삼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삼성에서 육천이백칠십일 주, 키움증권에서 오천사백삼십구 주, 한국증권에서 삼천팔백칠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삼천칠백이십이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삼천사백칠십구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만 육천백삼십팔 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삼천구백육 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테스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